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빠르고 쉽게 수채화 기초기법을 알려드리는 야매 수채화 클래스 초급편입니다. 오늘은 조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조색은 초보자분들 뿐만 아니라 그림 오래 그리신 분들도 여전히 어려워하시는 것도 있고, 원하는 색을 만들기는 쉽지만 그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림 전체의 색감, 그거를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준비할 재료는 캔손 몽발지, 그리고 물통. 붓은 하나만 쓸 건데요. 화홍 320R 세필붓 둥근 붓 2호입니다. 그리고 팔레트는 항상 쓰던 SWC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물 조절할 수 있는 패드, 수건, 티슈, 키친타올 아무거나 괜찮고요. 저는 수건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해볼 거는 색상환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색상환표가 색의 기본을 이해하는데 아주 좋거든요. 12색상환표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색상환표를 하면서 색의 기본 이론에 대해서 이제 배우는 거고, 조색에 관련된 것도 배울 건데요. 저는 이렇게 12색상환을 그릴 건데 동그라미로 그려줄 건데요. 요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하도록 할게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동그란 거면 아무거나 괜찮아요. 왜 이 컵을 깨끗하게 씻어서 뒤집어서 해주셔도 되고요. 동그란 거 아무거나 대고 그려주시면 됩니다. 12색상환표는 세 가지 색, 삼원색, 색의 삼원색이라고 하는 yellow, red, blue를 가지고 여러 가지 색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삼원색을 잡는 게 중요해요. 지금 제가 미리 그려온 색상환표인데요. 요거는 조금 밝은 색으로 잡았어요. Lemon yellow, Permanent Rose, Cerulean Blue로 잡았더니 색상환표 전체 분위기가 밝게 나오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조금 어두운 색깔로 잡았어요. Permanent Yellow Deep, Rose Madder, 그리고 이거는 Prussian Blue예요. 그랬더니 확실히 조금 더 어두운 톤이 다운된 색상환표가 나와요. 삼원색을 어떤 색을 골라주느냐에 따라서 색상환표의 밝고 어둠의 차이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물감을 많이 섞을 거라서 조금 팔레트 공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종이 팔레트를 가지고 왔어요. 2,000원이었나? 구매했던 종이 팔레트입니다. 유화, 수채화, 아크릴화 다 쓸 수 있어서 제가 굉장히 많이 자주 사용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laughs> 색상환표를 그릴 때 또 주의할 점이 붓을 깨끗하게 씻어주셔야 되고, 조색을 하실 때 어려우신 분들은 일시정지하고 원하는 색을 만드신 다음에 올려주시면 되세요. 색상환표는 삼원색을 먼저 이렇게 둘, 셋, 삼각형을 그리듯이 여기에 위치를 잡아주시면 돼요. 삼원색이 여기, 여기, 여기 삼각형을 그리듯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게 삼원색이거든요. 여기도 동일하게 하나, 둘, 셋 위치하고 있죠. 여기도 삼원색을 삼각형을 그리면서 그려줄게요. Permanent Yellow Light를 yellow로 잡아줄게요. 삼원색을 이해하시고 나시면 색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조금 쉽게 이해하실 수 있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요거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저는 좀 추천드려요. Permanent Yellow Light 색상을 deep으로 잡았더니 너무 어두워지죠? Light 색상을 가운데에 그려줍니다. 뭐 사각형으로 그려주셔도 되고 형태는 아무렇게나 잡아주세요. Flat wash, 우리 배웠던 한 가지 색으로 꽉 채워서 그리는 거를 신경 쓰면서 노란색을 채워주세요. 우리 너무 흥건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Red는 Permanent Red 색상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요 red에 따라서도 색이 바뀌죠. Permanent Red 색상을 삼각형 자리에, 삼각형의 모서리 자리에 그려주세요. 크기나 뭐 이런 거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정해진 바 없이 자유롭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울트라마린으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울트라마린으로 칠해주었습니다. 요게 아까부터 말씀드렸던 색의 삼원색, Yellow, red, blue입니다. 요거를 저희는 1차색이라고 불러요. 아무것도 조색을 하지 않은 그냥 색, 원색 또는 1차색이라고 부르고요. 요 두 개를 5대5 비율로 섞어서 가운데에 칠해주세요. 그게 2차색입니다. 빨강과 red를 5대5, 1대1, 1대1 비율로 섞어서 가운데에 칠해주시고, 빨강과 파랑의 2차색 1대1로 섞은 색을 여기 가운데, 그리고 노랑과 파랑을 1대1로 섞은 2차색을 여기 가운데에 칠해주는 거예요. 1대1 비율로 섞어가지고 생각보다 진한 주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를 가운데 발라주세요. 조색하는 것도 조금 잘 보이게 찍어보도록 신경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희가 알고 있는 주황색이 나오죠. 그러면 파란색과 빨간색의 2차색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최대한 1대1 비율로 지금 여기 울트라마린이 있는 곳에 Permanent Red를 이런 진한 보라색 빛이 도는 둘의 사이에 중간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노란색과 파란색의 2차색 1대1로 섞은 색깔도 여기 한번 칠해줘 볼게요. 지금 여기 노란색이 있어서 여기 위에 울트라마린을 1대1 비율로 섞는다는 생각으로 섞어줍니다. 그럼 짙은 초록색 그런 색깔이 나오네요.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다 알고 있죠. 빨강과 노랑을 섞으면 주황이 되고, 빨강과 파랑을 섞으면 보라가 되고, 노랑과 파랑을 섞으면 초록이 된다. 근데 그게 이론으로 알고 있지만 한번 실제로 해봄으로써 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2차 색을 모두 칠해주었어요.
다음으로는 요 2차 색과 1차 색을 섞어서 3차 색을 만들어 줄 거예요. 요 지금 섞어둔 초록 색깔 여기에다가 요거를 반으로 덜어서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이제 노란색을 조금 가미를 해서 추가를 해서 그런 밝은 연두빛 같은 초록색이 나오죠. 이거를 여기 사이에 발라주시면 색의 단계도 보실 수 있으세요. 노란색에서 점점 초록색으로 가는. 그리고 아까 그 중간색에서 울트라마린 색깔을 조금 더 많이 섞어서 여기에 칠해줍니다. 그러면 짙은 파란기가 도는 초록색이 만들어집니다. 다음으로는 요 만들어뒀던 보라색에 파란색을 조금 더 칠해서 그러면 아마 파란 색깔이 많이 도는 보라 색깔이 만들어지겠죠. 파란 색깔 울트라마린을 더 섞어서 만들어보면 이런 색깔이 만들어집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림자 색깔이네요. 그리고 이제 아까 요거 만들어뒀던 거에 붉은색을 더 칠해주면, 더 섞어주면 거의 붉은기가 많이 도는 요런 색이 만들어지겠죠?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황 색깔 섞어둔 것에 노란 색깔을 섞어서, 아이고, 이렇게 붓을 깨끗하게 안 씻으면 색이 섞여요. 그래서 붓을 꼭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맑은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신경을 써가면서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섞어두었던 요 주황색에다가 빨간색을 조금 더 많이 섞어서 이렇게 진한 거의 빨강에 가까운 주황색을 칠해줍니다. 우리가 지금 그려본 게 12색상환표예요. 색깔의 수가 12가지가 나와서 여기 원색을 기본으로 삼각형을 잡으면 그 다음에 2차색, 2차색, 다음으로 3차색들이 있는 12색상환표입니다. 요 12색상환표는 여기 옆에 있는 한 칸, 두 칸 또는 세 칸 이내에 있는 보통 두 칸, 요 색깔들을 근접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마주보고 있는 색깔들, 노란색과 마주보고 있는 요 보라색, 요거는 보색 관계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빨간색과 초록색, 그리고 파란색의 보색은 주황색이네요. 요렇게 요 보색 관계라고 합니다. 요게 왜 중요하냐면 근접색끼리 조색을 할 때와 보색을 조색을 했을 때 달라지겠죠. 근접색끼리 조색하면 자연스럽고 밝기 조절이 가능해요. 보통 초록색에 노란색을 섞으면 더 밝은 초록색이 되거나 빨간색에 노란색을 섞으면 밝은 주황색이 되겠죠. 반대로는 이제 점점 어두워지는 그런 밝기 조절을 하고 자연스러운 조색을 할 수 있고요. 보색을 섞으면 검정색에 가까운 무채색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우리 이 색깔 만드는 건 여기 팔레트에 다 있어요. 그래서 굳이 이 색깔 만드는 거에 대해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12색상환표를 만든 건 아니에요. 이 근접색과 보색을 보기 위해서 이 12색상환표를 만들어 본 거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진짜 섞었을 때 이런 색깔이 나오느냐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기 위해서 12색상환표를 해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진짜 중요한 조색을 할 때 중요한 근접색끼리 조색하는 것과 보색끼리 조색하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과 이 지금 초록 색깔 만들어져 있는 걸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색깔이 나오나. 지금 조금 밑에 초록 색깔이 너무 연했어서 비리디언을 좀 섞어서 검정에 가까운 무채색이 나오죠. 무채색은 색이 없는 색, 검정색, 흰색을 무채색이라고 하는데요. 요 회색도 색깔이 들어간 회색 말고는 무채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보시면 거의 검정에 가까운 아주 짙은, 좀 탁한 그런 색깔이 나왔어요. 그리고 노란색과 보라색을 한번 섞어볼게요. 보라색은 그냥 퍼머넌트 바이올렛 사용해서 공기 노란색이 있으니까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탁하고 안 예쁜 색깔이 조색이 되겠죠. 보색끼리 섞으면. 이렇게 되었습니다. 파란색이랑 주황색 해볼까요? 울트라마린에다가 Permanent Yellow Orange 사용해서 섞으면 아주 안 예쁜 색깔이 나오겠죠, 또. 왜 검정색이 안 나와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요 색끼리 섞으면 검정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수채화 물감은 색을 많이 섞을수록 점점 더 탁해지고 진한 색이 나오거든요. 한번 보색끼리 조색을 해보았더니 거의 무채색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근접색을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노랑과 초록색을 섞어볼까요? 그러면 Permanent Yellow Light와 Sap Green 한번 사용해서 근접색이니까 우리 팔레트에 있지만 여기 색상환표에 있는 색깔 최대한 사용해서, 원래 sap green 색상이 어떤 색이냐면 원래 sap green 색상이 요런 색이에요. 그런데 옐로우 라이트를 섞었더니 이런 색이 되었습니다. 아주 뭔가 연두색이 되었죠? 그러면 초록색과 울트라마린을 한번 섞어볼게요. 그린에 울트라마린을 섞으면 제가 자주 사용하는 색인데요. 약간 짙어지는, 차분해지는 그런 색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근접색끼리 섞었을 때는 이렇게 탁한 느낌이 아니라 어떤 색의 밝기 어둡기가 조절이 되기도 하고 예쁜 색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여기 오렌지 계열도 한번 해볼까요? 버밀리언과 근접색에 있는 레드를 써야 되지만 퍼머넌트 로즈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 굉장히 화사한 이런 색깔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색을 섞을 때 팔레트에 짜여져 있지만 머릿속으로 이 색상환표를 떠올리시면서 아, 근접색끼리 섞으면 색의 밝기와 어둡기가 조절이 되고 예쁘고 맑은 색깔이 나오고, 이렇게 보색을 섞으면 혼탁한 색깔이 나온다라는 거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 보색은 그럼 쓰는 일이 없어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아니, 많이 씁니다. 보색도 많이 사용해요. 요렇게 지금 빨강과 초록을 섞어서 그렇지 브라운 레드를 사용해 볼게요. 브라운 레드, 붉은기가 많이 도는 브라운과 비리디언을 사용해서 섞어줄게요. 그러면 예쁜 회색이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요 정도에 따라서 초록색을 조금 더 많이 섞으면 제가 좋아하는 짙은 초록색이 만들어지거든요. 짙은 초록색은 명암 줄 때 많이 사용하죠. 마냥 탁하지만은 않은 무색끼리 섞으면 무채색이 된다는 건 1대1로 섞었을 때 우리가 확인했죠. 이렇게 엄청 탁한 그런 색깔이 나오고, 색에 뭐 1대1로 섞을 때도 있고 색을 만들 때 뭐 2대8로 섞을 때도 있고 1대9로 섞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톤을 좀 다운시켜준다. 만약에 초록색을 다운된 초록색을 쓰고 싶다 그러면 초록색에 브라운 계열이나 레드 계열을 살짝만 섞어서 쓰면 이런 효과를 나타낼 수 있으세요. 보색을 섞었을 때는 탁해져요. 그런데 이렇게 농도를 조절하거나 회색을 만들 때는 보색을 섞어서 사용한다. 하지만 탁해질 수 있다. 그러면 또 다른 탁해지는 이유는 색을 과하게 많이 사용해서 섞었을 때예요. 뭐 우리가 보통 조색을 할 때 짜여져 있는 물감 그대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2개, 3개까지는 괜찮은데 뭐 4개 이상의 색깔을 섞기 시작하면 굉장히 탁해지고 안 예쁜 색깔이 나오고, 그 탁함은 어둡다가 아니라 정말 탁해져요. 그래서 그림 전반적으로 불투명한 느낌이 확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한번 섞어볼게요. 4개의 색깔을. 팔레트에 짜여져 있는 색깔 중에 4개를 울트라마린이랑 sap green이랑 예쁜 초록색이 만들어지는데, 바이올렛도 한번 섞어봐야겠다 해서 이렇게 보라색을 섞고, 아니요, 좀 아닌 것 같아. 이 색깔이 아닌 것 같아. 뭐가 좋을까 하면서 이제 반다이크도 한번 섞고, 이러면 진짜 답이 없어지는 이런 탁한 색깔이 올라오죠. 그래서 조색을 할 때는 팔레트에 있는 색깔을 사용할 때 2개에서 3개 정도의 색을 섞는 거를 추천드려요. 요런 당연히 톤 다운 해주는 색깔이 필요해요. 요런 색깔이 안 예쁜 색깔이 아니고 필요 없는 색깔이 아니라 우리가 왜 수채화 그릴 때 맑게 그리고 싶고 탁해지는 게 싫잖아요. 그래서 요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당연히 요런 색깔도 쓰임이 있는 색깔이죠. 물감에서는 보색을 사용하면 요런 무채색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림 내에서 보색을 사용하면 눈에 띄고요. 우리 왜 검정 색깔 바탕에 노란 색깔 글씨 딱 때리면 엄청 눈에 띄잖아요. 그런 효과를 나타내고, 근접색을 사용하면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 색깔들이 그림에서 진짜로 보색을 사용하면 눈에 띄는지 근접색을 사용하면 자연스러운지 한번 그림을 실제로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좋은 작가님들 그림이 많은데 유튜브니까 좀 저작권 때문에 제 그림으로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보색 대비 소재예요. 저는 좀 보색 대비되는 그림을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색감이 보색이 되는 그런 소재의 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보색이 되면 확 눈에 띄고 뭔가 화려하지 않아도 그림에서 주는 느낌이 눈에 탁 띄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보색 대비되는 그림이에요. 이런 주황색과 초록색의 보색으로 이 꽃이 확 살아나면서 눈에 선명하게 보이고 그림 자체가 조금 풍부해지는 그런 느낌 때문에 보색 대비를 좋아해요. 그리고 또 보색 대비로 사용한 게 요것도 붉은색의 보색인 초록색을 사용해서 톤 다운된 초록색이긴 하지만 앞으로 확 나오고 뭔가 좀 풍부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준 그림이고요. 또 보색 대비로 포인트를 준 그림은 요런 거 있습니다. 여기 초록 색깔인데 여기 빨간 색깔의 보색을 줘서 확 눈에 띌 수 있고 뭔가 단조로울 수 있는 그림에서 좀 이제 재미를 주려고 이렇게 해봤고요. 보색 대비가 없는 그림과 비교를 해보면 자세히 보시면 이거는 자연스럽고 그냥 편안한 분위기고 요거는 이제 약간 눈에 탁 띄는 그런 느낌이 난다고 할까요? 그림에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의도하시는 대로. 그리고 요거는 보색 대비는 아닌데요. 밝기 조절을 이용해서 보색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노란색을 아주 맑고 밝은 노란색을 사용하고 뒤에 배경 이파리는 좀 짙은 초록색을 사용해서 요 꽃이 확 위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내보았습니다.
근접색을 최대한 사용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요건 이제 형태는 망했는데요. <laughs> 색감 때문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냥 봐주세요. 요거는 아까 제가 초록 색깔에 울트라마린이나 보라 색깔을 섞어서 반사광이나 요런 거를 낸다고 했는데요. 그거가 잘 나와 있어서 한번 그림을 가지고 와봤어요. 보색 대비처럼 뭔가 극명한 효과는 없지만 이런 자연스러운 부드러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서도 이 보색 대비나 근접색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 미리 설계를 하시고 그림을 그리신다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색상환표를 알아보고 보색 대비와 근접색이 그림에서 실제로 어떤 분위기를 주는지까지 한번 해보았는데요. 요게 조색에 관련된 첫 번째 시간이었고요. 다음 주에는 두 번째 시간, 조색 두 번째 시간, 진짜 원하는 색깔 만들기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혼색표를 만들어 볼 거고요. 진짜로 내가 원하는 색을 물체에서 찾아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